눈을 감고 편안하게 앉아볼까요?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. 한 번 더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의 힘을 풀어주세요. 어깨, 팔, 다리의 힘을 내려놓습니다. 이제 몸이 점점 가벼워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. 오늘은 친구에게 미소를 보내는 마음을 생각해 볼 거예요. 먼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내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. 이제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떠올려 봅니다. 그 친구가 웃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. 그 웃음은 나에게 기쁨을 줍니다. 다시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이제 내가 그 친구에게 미소를 보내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. 내 미소는 따뜻한 햇살처럼 퍼져나갑니다. 그 미소가 친구의 마음을 밝게 해줍니다. 마음속으로 말해 보겠습니다. 나는 친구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낼 거야. 이제 다른 친구를 떠올려 봅니다. 혹시 그 친구가 오늘 조금 힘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.
내 미소는 그 친구에게 힘을 줍니다. 다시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미소는 말보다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. 미소는 마음을 열고 친구를 행복하게 합니다. 마음속으로 크게 말해 보겠습니다. 나는 오늘 친구에게 미소를 줄 거야. 나는 친절한 사람이야. 그 말을 하면서 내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. 이제 음악이 끝날 때까지 친구에게 미소를 보내는 마음을 느껴봅니다.